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슴 근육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생각보다 남자분들이 가슴 운동은 많이 하는데 제대로 가슴 안쪽까지 프레스를 하는 경우는 많이 없거든요. 이게 보통 가슴 안쪽을 이제 플라이 운동으로 채우려고 하는데 사실 프레스만 제대로 하셔도 가슴 안쪽까지 채울 수가 있어요. 특히나 가슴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여기만 발달되신 남자분들이 대부분인데 이번 영상을 보시고 가슴 안쪽까지 가동 범위를 꼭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누웠을 때부터 이제 운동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할 때 이 상태에서 어깨를 뽑은 상태에서 보통 많이 하거든요. 이 상태로 하면은 분명 가슴 근육은 들어가요. 근데 전면 삼각근, 전면 어깨도 같이 들어갑니다. 그럼 아무래도 효율이 훨씬 떨어지겠죠. 어깨 운동할 거면 어깨만 하고 가슴 운동할 거면 가슴 운동하는 게 제일 효과적이에요. 가슴을 쓰려면 어떻게 되냐면 들고 있는 무게가 가슴에 실리도록 해야 돼요. 그게 이렇게가 아니라 어깨가 뒤로 넘겨서 가슴을 내밀어야 들고 있는 부하가 가슴에 실리겠죠. 이게 흉곽을 연다고 하는데 가슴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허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손가락이 하나 들어갈 정도로 뜹니다. 발 뒤꿈치만 지면에 잘 지탱하면 충분히 괜찮습니다. 만약에 키가 작으신 분들은 다리를 벤치 위에도 올려도 되는데 가급적이면 지면에 닿을 수 있도록. 자, 내릴 때 포커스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내릴 때 가슴을 늘려주면서 내리는 거예요. 가슴으로 받아주면서 늘려야 늘어납니다. 가슴 근육 같은 경우에는 팔이라고 하는 상완 뼈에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바벨로 했을 경우에 쭉 내렸을 때 가슴 근육에 닿지만 덤벨로 했을 때는 조금 더 스트레칭이 되기 때문에 가벼운 무게로 많이 늘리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쭉 밀고 쭉 내렸다가 한 번 더 밀고, 오케이. 자, 좀 쉬었다가 오케이. 그러니까 이번에는 단축하는 거, 가슴을 모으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미는 거랑 이렇게 미는 거랑은 달라요. 그래서 덤벨 운동을 할 때는 그 덤벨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셔야 됩니다. 벤치프레스 머신이나 플랫 바로 하는 것보다 덤벨로 했을 때는 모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밀 때 최대한 끝까지 미는 게 덤벨의 핵심이에요. 밀 때 팔꿈치가 올라가면 덤벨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죠. 이러면 뒤에 회전근개가 망가집니다. 진짜 많이 하는 실수가 덤벨이 이렇게 불안정하니까 팔꿈치를 자꾸 올리시는데 올리시면 뒤에 있는 어깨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서 무게가 어깨로 실려요. 그래서 진짜 많이 다칩니다. 그래서 팔꿈치는 살짝 내려준 상태, 살짝 내려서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가슴 근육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 텐션감을 느끼려면 잡은 상태에서 연습을 하세요. 올렸다가 내렸다가, 그러면은 밑에 뭔가 약간 텐션이 딱 잡히는 순간이 와요. 그럼 그 상태에서 자, 프레스. 그렇죠. 쭉 눌렸다가 자, 프레스. 그렇죠. 그렇죠. 보면 팔꿈치 각도가 절대 흔들리지 않게 밀고, 그렇죠. 밀 때는 항상 빠르게, 늘릴 때는 스트레칭을 잡아주고 밀고 내리고 밀고. 그렇죠. 밀었을 때 거의 닿을 정도의 이 정도 각도로 밀어줘야 가슴 근육이 정확하게 안쪽까지 타겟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밀 때 안쪽에 힘을 뺀 경우가 있어요. 한번 힘 빼. 그렇죠. 이렇게 진짜 많이 하거든요. 여기 위에서 쉰다고 해요. 밀었을 때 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가슴에 긴장감이 풀리는 순간 혈류가 퍼지게 되면서 펌핑감을 줍니다. 텐션을 계속 잡아야 돼요. 그렇죠. 이번에 잡고 밀어볼게요. 눌렸으면 잡고 있어야 돼요. 잡고, 그렇지. 내리고 밀고, 그렇죠. 지금 눌렀을 때도 단단할 정도로 그 이 잡힌 근육이 잡힌 느낌을 계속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서 밀 때 멈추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요. 쭉 눌렸으면 쭉 밀고 바로 내리고, 그렇죠. 무게가 멈추고 뜨고 딴 데로 분산되지 않도록 이렇게 꽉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벤치프레스를 십이 회에서 십오 회 덤벨로 하고 나서 한쪽씩, 한쪽은 가슴 여기 올려볼래요? 그렇죠. 여기 느낌을 잡기 위해 한 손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밀면서 내가 이 안쪽에 힘이 들어가는지, 그래서 덤벨로 무게를 치고 나서 이제 맨손으로 이 가슴 안쪽 느낌을 잡는 거예요. 이거를 기억하고 누워서 하시면 돼요. 자, 반대편도 보면은 어깨 접고 어깨 누르고 가슴을 안쪽까지 밀어준다. 밀어준다, 밀어준다. 그럼 여기 안에가 뽁 들어가면서 안쪽까지 쓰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스스로 연습하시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게 잘 된다면 이제 양손으로, 그렇죠. 맨손으로, 그렇죠. 거의 이제 크로스까지, 그렇죠. 교체될 때까지 쭉 쥐어짜는 거예요. 그래서 덤벨로 먼저 펌핑감을 주고 오늘 알려드린 맨몸 운동으로 이렇게 쥐어짜는 연습까지 하시면은 진짜 남자 여자 상관없이 가슴 근육 느낌을 느낄 수 있고, 특히나 남자분들의 가슴 안쪽까지 채울 수 있으니까 오늘 알려드리는 방식대로 덤벨 체스트 프레스 연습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